우리나라 등기는 가장 기본이 이거예요. 토지 건물이 별도, 별개다. 토지 등기가 따로 있고 건물 등기가 따로 있어. 자, 내가 주택을 샀는데 토지 등기만 하고 건물 등기 안 했네? 그럼 어떻게 돼요? 토지는 내 거지만 건물은 내 것이 아닌 거예요. 반드시 어떻게 해야 돼? 토지 등기도 하고 건물 등기도 같이 신청해야 돼요. 이해됐습니까? 왜? 등기부가 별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토지 건물이 별도다. 이렇게 하는 거. 왜 이런가 하면요. 자, 등기는 누가 만들었어? 일본 사람이 만들었어요. 그러면 일본 역사를 좀 알아야 됩니다. 우리 대망이라는 책에 보면요. 일본은 막부시대라는 들어봐서 막부. 그러니까 영주들 중에 땅을 제일 많이 가진 이 사람이 총리야, 진짜 총리. 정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하고 임진왜란을 일으킨 사람 누구예요? 예, 히데요시죠. 히데요시가 일본을 통일하면서 땅을 제일 많이 갖고 있었어. 그러면서 결국 통일하면서 땅을 많이 갖고 있으면서 정치하면서 뭐야? 한국을 쳐들어온 거 아닙니까? 한국에다가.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는 땅은 누구야? 영주 건 거야. 여기에 건물 짓고 사는 백성들이 건물은 누구 거예요? 백성들 건 거예요. 이걸 등기로 나타내니까 돼? 아, 토지는 히데요시 거니까 히데요시 이름을 해야 되고 건물은 누구 걸 해야 되겠어요? 백성 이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토지 건물이 별도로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일본이. 이걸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대로 한국에 적용을 시켰다? 그럼 어떻게 해요? 한국은 어떻습니까? 땅은 누구 거야? 양반 땅인 거야. 땅은 다 양반 땅. 건물은 누구 거? 소작농들 거. 딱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토지, 건물이 별도로 되어 있다 보시면 됩니다. 토지 등기가 따로 있고 건물 등기가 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그런데 있지 않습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토지 건물이 하나예요. 미국은 토지 건물이 하나입니다. 이렇게. 토지 팔면 건물은 부합물이라는 거 가지고 따라가 그냥. 따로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 건물이 하나. 우리나라만 일본하고 이렇게 토지 건물이 별개로 되어 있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토지 건물이 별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등기 보시면요. 자, 토지 등기가 따로 있다 그랬죠. 토지 등기 해가지고 자, 이렇게 표제부가 있습니다. 토지에 표시되어 있죠. 표제부에서 토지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 위에 주소가 딱 적혀 있고요. 그 다음에 고유 번호가 있습니다. 요 등기에 대한 고유 번호입니다. 저 번호를 치게 되면 요 등기가 딱 뜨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서 표시 번호 돼 있고 접수돼 있고 소재 지번돼 있고 지목돼 있고 면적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면적은요, 제곱미터를 평으로 하려면 어떻게 해요?
도량형, 도량형 통일이라 해가지고 지금은 제곱미터로 다 표시해야 됩니다. 만약에 평으로 표시하게 되면 이거 나중에 벌금 물리고 그래요. 그래서 제곱미터로 표시가 돼요. 우리가 그런데 이제 볼 때는 평이 편하잖아. 평으로 고치려면 어떻게? 곱하기 영 점 삼공이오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영 점 삼공이오를 곱하면 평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평을 제곱미터로 고치려고 그러면 통상적으로 얼마입니까? 삼 점 삼. 정확하려면 삼 점 삼영오팔. 정확하게 하려면 삼 점 삼이 아니고요. 삼 점 삼영오팔을 곱하면 제곱미터가 됩니다. 삼 점 삼영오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평으로 되고요. 그래서 이백 제곱미터 면적이 가진 지목이 대. 우리 지목은 몇 개 있다 그랬어요? 이십팔 개 지목이다 그랬죠? 네, 전답과 해가 쫙 있죠? 저 지목이 딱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목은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왜? 지목에 따라 가치가 틀려집니다. 그랬죠? 그래서 제가 전이 비쌉니까? 답이 비쌉니까? 뭐가 비싸요? 네, 전이 비싸죠. 그럼 답으로 돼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전으로 고쳐야 되겠네? 네, 고치면 등기부에 뭐가 됩니까? 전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네, 가치가 좀 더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등기부등본에 지목이 적혀있고 주소가 적혀있고 접수번호, 등기 받는 접수번호입니다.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표시번호예요. 표시번호는 표시번호입니다. 그리고 권리관계라는데 갑구가 있어요. 갑구. 여기 바로 전오가 되어 있는데 전오는요, 이, 이것이 전다시 등기부야. 전등기가 뭐예요? 바인다시 등기부죠. 그래서 바인다시 등기부의 오 번 사항을 일 번에 옮겼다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갈로쳐가지고 전오 돼 있으면 바인다시 등기부의 오 번 사항이다. 이것이. 이걸 일 번으로 옮겼다. 어디에? 전다시 등기부의 일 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러면서 갑구는 뭐라 그랬어? 한번 읽어봐요. 소유권에 관한 사항. 자꾸 말을 해야 돼. 우리가 그냥 강의만 듣고 하면 집에 가면 다 까먹어요. <laughs> 자꾸 말을 하게 되면 예, 기억이 좀 오래 갑니다. 뭐라고요? 예, 그게 뭐야? 갑구. 우리 갑을, 갑을 그러지 않습니까? 예, 갑구는 뭐야? 소유권에 관한 사항. 그러니까 소유권에 대한 것을 기록하는 것이 갑구입니다. 소유권에 관련된 거, 예, 갑구예요. 그래서 예, 순위번호 해요. 여기는 어, 권리관계이기 때문에 순위번호 돼 있어. 여기 뭐야? 표시번호. 표시번호는 순위가 있어 없어요? 순위가 없어요. 예, 구분해야 됩니다. 구분. 구분. 근데 순위번호는 뭐야? 순위가 있어. 일 번하고 이 번하고 누가 이겨? 무조건 일 번이 이기는 거예요. 순위가 있어요. 일 등이 무조건 장땡입니다. 순위가 이렇게 있어요. 전 이는 뭐야?
바인더입 등기부에 이 번 사항을 일 번 옮겼다. 이 소리죠. 그리고 수리번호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목적, 소유권 이전, 그 다음에 접수 날짜. 우리가 에, 서류 갖춰가지고 등기관한테 갖다 대면 엔터 딱 치면 뭐가 나와? 날짜하고 접수번호가 딱 나오면서 그 신청서에 딱 붙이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것이 영원히 간다. 네, 되고요. 이거 출생신고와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출생신고 딱 하면 뭐가 생겨요? 주민등록번호가 생기죠. 똑같은 거예요. 요 번호가 딱 생겨요. 이것이, 예, 그 주민등록번호가 알게 되면, 어, 누가 생기다 딱 나오지 않습니까? 누가 먼저 됐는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등기 원인. 십이 년 오월 일일 매매 이렇게 되고요. 매매를 원인으로 해서 접수가 돼가지고 등기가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게 있지 않습니까? 요 날짜가 중요하겠어요? 요 날짜가 중요하겠어요? 예, 등기 원인 날짜가 중요하겠어? 접수 날짜가 중요하겠어? 예, 여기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등기 원인은 뭐야? 매매 계약이야. 계약을 한 달 전에 했어. 등기는 이때 한 거야. 그러면 누구야? 이거 필요 없고 여기 중요한 겁니다. 등기한 날이 중요한 거예요. 등기 날, 접수 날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소유자 김갑동에서 주민등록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옛날 같은 경우 주민등록번호가 다 나왔어. 지금 뭐예요? 예, 아예 뒷자리는 다 별표로 되어 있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남자, 여자 일, 이 그것만 구분됐었는데 그건 지금도, 지금은 그것도 없애버렸어요. 남녀 평등이라고. 그래서 주민등록 앞자리만 딱 나와 있고 뒷자리는 이렇게 별표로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주소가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주소가 적혀 있고, 그래서 주소가 바뀌어서 이 사람이 어떻게 일 다시 일 해가지고 이걸 우리는 부기등기라 그래요. 부기등기. 부기등기에서 이렇게 전거돼 있죠. 전거는 뭐야? 이 사람이 여기서 여기로 이사했다는 소리입니다. 전거는 이사했다는 거예요. 이사. 여기서 여기로 이사를 했습니다. 전거돼 있고요. 이렇게 해서 자, 등기부등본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접수 순서가 중요하다 하는 거, 그 다음에 권리 순서, 순위번호가 중요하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되고요. 예. 그 다음 또 뭐야? 또 할까요? 뭐라? 얼구. 갈란에 뭐가 있겠어요? 소유권 이외에 권리에 관한 사항. 그러니까 소유권은 우리가 사고 팔고 하는 것들, 이런 것도 소유권에 대한 거고, 소유권 이외에 뭐 있어요? 권리관계. 우리 물권 배웠죠? 물권, 제한물권 뭐 있습니까? 제한물권. 제한물권에 담보물권 있고 용익물권 있었죠? 뭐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이런 거 있었죠? 근저당권. 이런 것들이 얼구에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소유권 이외 권리에 관한 사항. 그래서 근저당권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근저당권 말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소하게 되면 이렇게 주말시켜. 빨간 줄 딱 그립니다. 이렇게. 이걸 주말한다 그래요. 말소한다 그래요. 말소가 쫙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지돼 있죠. 해지를 원인으로 해서 말소가 됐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자, 그래서 여기도 순위번호예요. 순위번호. 순위번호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요. 다음에 또 건물 등기가 있어요. 건물 등기. 예, 또 표제부 있는데, 아까 토지는 뭐였어요? 여기 갈로 안에. 토지에 표시되어 있었죠. 건물은 뭐야? 건물의 표시입니다. 건물의 표시. 그래서 표시번호, 접수, 소지번호 및 건물번호, 건물 내역. 그래서 이렇게 용도가 딱 적혀 있어요. 이렇게요. 면적하고 용도가 딱 적혀 있습니다. 이게 뭐야? 표제부. 표제번호, 뭐야? 접수번호, 집, 집, 집어, 뭐, 주소가 적혀 있고, 건물 내역, 용도가 적혀 있습니다. 되고요. 그 다음에, 갑구 해가지고, 예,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순위번호 되어 있습니다. 전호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이거 우리가 등기를, 집 건물 만들고 나서 최초로 한 등기를 보존 등기라고 그래요. 보존 등기는 뭐다? 최초로 만든 등기다. 그러면 지금 현재 토지도 보존 등기 있을까 없을까요? 토지에 지금 새로 만들어, 만들어지는 등기가 있어 없어? 있죠? 왜? 우리 공유수면을 매립했어요. 새로운 땅이 생겼죠? 우리 바닷물 많이 메꿨잖아요. 서해안 간척사업 많이 했잖아요. 토지가 만들어졌죠? 그러면 등기부등본이 만들어지겠죠? 예, 이렇게 새로운 등기가 생깁니다. 토지도 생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 모든 등기는 최초로 만든 등기가 되면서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주소 변경됐다고 변경, 이렇게 몇시, 명의 변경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토지하고 똑, 아까 건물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면서, 예, 을구에 보니까 뭐라? 근저당 설정돼 있었고, 말소됐었죠. 그러면서 말소되면서 뭐가 생겼어? 전세권이 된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임차권은 뭐예요? 전세하지 않는 것을 우리는 임차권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전세, 전세는 임대차 계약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설정 등기를 하게 되면 뭐야? 이것이 전세권이 되는 거야. 물권이 되는 거예요. 근데 아까 토지에는 전세권 설정했어, 안 했어요? 안 했네. 자, 토지는 전세권 설정을 안 했어요, 이렇게. 토지 걸고 안 했지 않습니까? 근데 건물 등기는 전세권 설정을 했네요.
자, 이렇게 했네요. 잘한 겁니까? 못한 겁니까? 네, 못한 거다. 왜 못한 거예요? 자, 우리가 보시면요. 자, 기본적으로, 자, 보세요. 이거 저번에 봤습니까? 예. 자, 이것이 원룸이에요. 원룸에 이백일 호에, 자, 이게 임대차 계약을 했습니다. 자, 이분이, 예, 임대차 계약하고 전입신고하고 점유하고 확정일자 받을 수 있다 그랬죠. 비용이 천 원 들어갑니다. 그리고 전세권 설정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비용이 오십만 원 정도 들어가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등록세 이십만 원 하고, 예, 법무사비 삼십만 원 하고, 총 한 오십만 원 들어갑니다. 자, 이 물건이 경매됐을 때 누가 많이 배당받는다?
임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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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대.
임대차가 배당을 많이 받습니다. 아니, 전세권 오십만 원 들어졌는데 왜 배당을 못 받냐 이거죠. 왜? 예, 통상적으로 뭐 합니까? 예, 건물에만 설정을 하더라는 거예요. 전세권을 토지에 해야 된다는 걸 아는 사람 잘 없어요. 토지에는 전세권 안 해, 일반적으로. 우리가 전세권 해달라고 하면요, 주인이 안 해줘, 또 토지에는. 왜 그런가 하면요, 건물은 일부를 쓰는데 토지는 전체에 대해서 전세권 해줘야 돼. 주인 입장에서 손해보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안 해주려고 그래요. 뭐 등기부 등본이 시원해진다고 하면 또 안 해주려고 그래요. 그래서 건물만 하고 토지는 안 했네. 우리 근데 건물 등기 토지 이렇게 따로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보면요, 우리가 별 건물가는 감가상각으로 해서 떨어집니다. 이렇게 십 퍼센트씩 매년 떨어져 이렇게. 결국 토지가는 올라갑니다. 그래서 전체 금액이 올라가는 걸랑요. 한 삼 년 지나면 건물값 안 쳐줘야 해. 건물값을 안 쳐주면 토지값만 쳐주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어떻게? 전세권은 뭐예요? 토지만 설정했잖아요. 그러니까 뭐야? 토지 금액 여기서만 배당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당 금액이 엄청 적어지는 이런 상황이 발생합니다. 여기서만 배당받을 수 있으니까 배당 금액이 굉장히 적어져요. 자, 그런데 우리가 건물 하면서 토지까지 설정할 때 비용이 얼마 더 간다고 했습니까? 네, 오십만 원 더 들어갑니까? 자, 건물에 하고 토지 설정에 얼마 더 들어갈까요? 비용이? 네, 만 오천 원만 더 들어가면 됩니다. 우리가 법무사 쓰게 되면 여기다 오만 원 플러스 시키면 돼요. 법무사가 오만 원 더 달래. 오만 원 더 주면 네, 토지까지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주인이 해준다면. 그래서 이 비용이 제가 직접 하게 되면 만 오천 원밖에 안 들어가요. 이게 등기 신청비예요. 이렇게 해서 건물까지 토지까지 다 건물 토지 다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됩니다. 이렇게 건물 토지 다 해놓으면 어떻게 돼? 네, 가치가 이제 나중에 이 전체에서 배당받는 이런 상황이 돼버립니다. 그런데 주택임대차보호법 제삼 조 이 항 이에 보면요. 이에 이 항에 보시면요. 임차권은 전입, 점유, 확정일자 해놨을 때 임차주택의 대지를 포함해서 우선 변제받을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입, 점유, 확정일자 해놓게 되면요. 이 전체 매도 금액에서 배당을 받을 수 있어요. 배당금이 훨씬 많아지게 됩니다. 이 전체 금액에서 배당받을 수 있기 때문에 배당 금액이 훨씬 많아져요. 자, 그래서 반드시 전세권 할 때 뭐 어떻게 해야 된다? 토지, 건물에 같이 반드시 해야 된다. 안 하게 되면 나중에 배당 못 받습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주택이나 원룸에는 전입신고와 점유, 그리고 확정일자 받았을 때 전세권 설정이 불필요하다. 원룸 같은 경우에, 주택 같은 경우는요, 여기 전세권 할 필요 없어요. 전세권 할 필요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상담하시면요, 굳이 하겠다 그러면 그 돈 저한테 주세요. 제가 불이익 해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당신한테 직업보장 해드릴게요. 이야기합니다. 원룸이나 주택에 전세권 할 필요 없어요. 내가 전입, 점유, 확정일자를 할 수 있을 때, 알겠죠? 아파트는 틀려요. 아파트는 나중에 말소기준권리 강의하고 강의할 겁니다. 아파트는 틀려요. 집합건물 틀립니다. 원룸이나 주택은 내가 전입, 점유, 확정일자를 할 수 있을 때는 필요 없다 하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전입, 점유, 확정일자 못 받을 때가 있어. 내가 주소를 거기에 이전 못하고 전입, 점유, 확정일자 못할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전세권 해야 됩니다. 이런 경우 반드시 뭐 해야 돼? 토지 건물 같이 전세권 해라. 예.
저 전세권 할 때 법무사 안 하고도 할 수 있잖아요.
예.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잖아요.
예.
음, 음.
주인한테 위임장 받아가 내가 하면 돼요. 아니면 주인하고 같이 모시고 가가지고 내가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비용이, 예, 이 비용이 안 들어가죠, 이거. 취등록세 비용하고 등기 신청비, 실비만 들어갑니다. 한 이십오만 원 하면 됩니다. 일억 정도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잘 된다는 거. 근데 전세권을 꼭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원룸에. 아까 언제 해야 된다? 원룸이나 주택에 전세권을 꼭 해야 될 때가 있어. 이건, 이건 교재 없어요. 제가 새로 만든 겁니다, 이건요.
자, 없어요. 자, 이런 경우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예, 시골에 부모님이 같이 살아 계셨어. 근데 모친이 사망했네. 돌아가셨어요, 어머니가. 아버님 혼자 사시니까 너무 처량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원룸을 구해가지고 여기 아버님을 모셨어. 네, 갑이라 할게요. 예, 모셨습니다. 근데 형제들은 돈이 없네. 아들이 이렇게 있는데 돈이 없어. A만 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A가 전세금 일억으로 이천십팔 년 일월 달에 예, 예, 전세금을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 아버님이 예, 어떻게 전입점유 확정일자 해가지고 이천십팔 년도에 해놨습니다. 일월 달이죠. 이렇게 아버님 이름으로 전입, 점유, 확정일자 해가지고 아들 A가 전세금을 내서 아버님이 들어가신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아버님이 이웃집 아주머니하고 같이 동거하시네. 이걸 뭐라 그럽니까? 사실혼 관계. 십구 년 일월 달에 사실혼 관계를 이렇게 사시는 거예요. 그러시다가 아버님이 돌아가셨어. 아버님이 돌아가셨어. 자, 상속은 어떻게 됩니까? 자, 여기 아버님이 돌아가셨어, 지금. 자, 자식들은 이렇게 돼 있었고, 돈은 A가 냈고, 사실혼 관계에 을도 있습니다. 자, 아버님 돌아가셔서 상속 어떻게 됩니까? 이 보증금에 대한 상속, 일억.
그래, 사실, 사실은 아줌마가 돈 가져가.
예? 예?
사실은 그 아줌마가 돈 가져가고.
사실혼 아주머니가 다 가져가요?
아니, 다는 안 가져가고 아들하고 나눠 가져가겠지.
어떻게 나눌까요?
<laughs> 아들 세 명이라.
<laughs>
<laughs>
네, 사실혼 관계는 뭐 상속이 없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자, 이런 경우에 사실혼에 관계하신 분도요, 예, 요 보증금에 대해서는 상속권이 있습니다. 다른 재산에 대해서 상속권이 없어요. 요 보증금에 한해서, 한해서 상속권이 있어요. 왜? 최저생계비이기 때문에. 최저생계비이기 때문에, 예, 생계해야 될 문제이기 때문에 요 보증금에 대한 상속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식들한테 상속이 있어 없어요? 상속권, 자식한테는 상속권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A는 굉장히 억울하네. 왜? 이렇게 해가지고 아들 시골 사실혼 관계 A, B, C한테 상속권이 있으면 A 입장은 지금 억울한 상황이 돼버렸죠. 왜? 자기가 돈 다 냈는데 상속을 이렇게 돼버린 거야. n분의 일로 됩니다. 사분의 일씩 상속이 돼요. 사실은 사분의 일, A 사분의 일, B 사분의 일, C 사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져요. 그래서 결국 이제 예, 이렇게 예, 돼 있습니다. 대구지방법원 판결 났어요. 이렇게요. 사실혼 관계도 상속권이 있다. 그리고 사분의 일씩 상속권이 있어. 이렇게 판결이 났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있지 않습니까? 결국 그러면 이제 건물주 입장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건물주 입장에서. 자, 주인이야. 자, 돈 누구한테 줄까요? A가 와서 돈 달래. 아니, 사장님 보셨지 않습니까? 내가 돈 다 드리는 거. 전 주세요! 라고 그래. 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주면 큰일 납니다. 주면 큰일 나요. 이 사람들한테 막 소송이 막 들어와요. 골치 아픈 상황 벌어집니다. 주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해야 줘야 되겠습니까?
공탁.
예. A가 그를 받고 하나 할 경우는요, 상속인 전원의 포기각서 하고 인감증명서 첨부해서 가져왔을 때 A한테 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혼하고 B, C가 포기한다는 각서를 받아오면 주면 돼요. 아니면 어떻게? 공탁해야 됩니다. 이렇게. 법원에 공탁해, 공탁. 공탁해놓고 너가 싸워서 알아서 찾아가라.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아들 A가 돈 다 내가지고 했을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A가 전입 확정일자 못하잖아요. 자기 집이 있잖아. 그래서 못하는 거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런 경우에 전세권 설정해야 됩니다. 누구 이름으로? A 이름으로. A가 A 이름으로 계약을 하고, A 이름으로 계약을 하고, 그 다음 뭐야? 계약서 가지고 전세권 설정을 해놔야 됩니다. 그러면 예, A가 돈 그대로 다 받을 수 있어. 이때 하는 게 전세권 설정. 그래서 전입점유 확정일자를 본인이 못할 때, 못할 때 전세권 설정을 해놓으면 이 보증금에 대해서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예, 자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원래 일반 건물 같은 경우는 예, 전세권 한다 그러면 토지 건물 반드시 같이 해라. 안 할 경우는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 일반 건축물까지 이렇게 봤고요. 그래서 일반 건축물은 주택이나 원룸, 통상가, 그 다음에 공장 이런 것도 우리는 일반 건축물이라고 해요. 이런 경우는 토지 건물이 별개로 되어 있다 하는 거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집합 건물이 있어. 집합 건물은 아파트. 아파트 집합 건물은요, 토지의 지대 대지권하고 건물의 개별 소유권이 있는 거예요. 건물의 개별 소유권하고 토지의 뭐야? 지분, 대지권. 요걸 갖고 있는 것을 우리는 뭐라 그래요? 집합 건물이라고 합니다. 집합 건물은 아파트, 빌라, 오피스텔, 도시형 생활주택, 분양상가 이런 것들을 우리는 집합 건물이라고 합니다. 좀 쉬었다가 집합 건물에 대해서 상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본 것은 일반 건축물, 주택, 원룸, 통상가, 공장, 토지 건물, 별도 등기되어 있는 이런 것들을 일반 건축물이라고 그래요. 요거에 대해서 봤습니다. 좀 쉬었다가 집합 건물 보도록 하겠습니다.